까끄.
은희야.
눌러주세요.
한복 치마가 약간 분홍이라 분홍 조금만 들어가.
안 입어도 되지 않나? 면티 입으셨, 입으셨다.
아,
뭐예요?
네, 고모 이모 다 왔어요.
안녕하세요.
Hi hi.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이쪽으로 가실게요.
안녕.
도와주시고요. 모자 올려주세요. 예. 집이 멀지 않으시죠? 제가 볼게요. 카메라만 여기가 오거든요. 볼게요.
박수! 애기들 좋아해요. 자, 박수까지 쳐주세요. 박수요. 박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온유지유 생일 축하합니다.
애들 얼굴에.
아빠 앞에 보세요.
애기 잠깐만 이렇게 숙여줘. 옳지?
예, 그렇죠. 한번 찍어드리고요. 컨디션 좋을 때 현장이라도.
누구랑 찍을까?
아빠랑 뭐 원하시는.
지유랑.
자, 한 번 더 끝내. 엄마 고기 넘어갈까? 예.
아, 신난다. 애기 손 한 번만 내려줘. 아, 예뻐. 아, 예뻐.
건강하게 자라라. 아, 동영상이야.
동영상이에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온유지유 축하해.
어, 봐봐. 네, 되네요. 아, 아버님 손길 살짝 주시고. 예, 바라보세요.
됐다, 됐다.
지우야!
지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온유지유 생일 축하. 생일 축하.
예, 들어주세요.
안녕. 오늘 돌잔치예요.
그러면 한 번 더 도와주셔야 되죠. 아, 제, 저희 죄송합니다. 고마워요. 아, 모자 좀 주시고요. 다시.
<laughs> 아유, 이쁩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 온유지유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 온유지유. 아, 차가 마음에 안 들었다. 어, 네, 벤츠보다 더 큰 차를 원하는. 자, 온유지유.
음, 떡실신 지우씨. 어. 자, 돌잔치가 끝난 지우의 최후입니다. 돌신신. 첫 번째 생일을 앞두고 있는 심경이 어떠세요? 어, 어떠세요? 기분이 좋다고요? 지금 풍선을 들고 있는데 기분이 좋아요? 어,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아가씨. 야, 뭐 하세요? 은유씨?
온유씨, 온유씨, 낮잠도 잊어버린 온유씨, 뭐하고 계신가요? 온유, 온유, 가그? <gasps> 이제 지우 발도 먹는 거야, 온유야? 아이고 더러워. <laughs> 아이고 더러워. 아이고 냄새. 음, 오늘은 돌잔치를 끝내고 다음 날이고요. 아빠는 회사를 갔고 우리 온유랑 지우랑 산책에 나왔습니다. 어, 마음이 어떠세요? 돌잔치를 끝난 소감 한번 인터뷰 해보겠습니다. 돌잔치를 끝난 소감이 어떠세요, 장온유 씨? 음, 아주 편하다고요? 엄마도 엄청 홀가분합니다. 돌잔치 준비 크게 뭐 한 건 없지만 굉장히 홀가분하죠? 이따가는 장형석 씨의 인터뷰가 있겠습니다. 장온유 씨. 음, 우리 내일도 생일 파티 하자. 온유지 아버지, 돌잔치를 끝낸 소감을 얘기해주세요.
네, 어, 아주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즐거운 경험이었습니다.
뭐야? 그게
진이 쪽 빠지네요.
아, 그거 말고 우리 여보 홀가분하다고 했잖아.
너무 홀가분해요. 자, 컷! 다시.
자, 돌잔치를 마친 소감을 말씀해주세요.
왜 돌끝맘 돌끝맘 하는지 알겠어요. 너무 후련하네요. 난 돌끝, 돌끝파 되었습니다.
웃겨 죽겠어. 피곤하십니까?
아주 피곤합니다.
좋았던 거는? 좋았던 점은?
음...
많은 친척분들 앞에서 우리 귀여운 딸내미들 자랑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아쉬운 점은
아쉬운 점은 사진을 너무 많이 찍어서 <clears throat> 다른, 다른 분들한테 오래 인사를 못 드려서 그게 조금 걸립니다.
영상이 없다. 음, 저도요. 하나 더 아쉬운 점은 영상이 없었다는 점 아쉽습니다. 자, 네? 뭐라고요?
피곤해요.
음, 둘 사진도 없습니다.
그만 잡시다.
아쉽습니다. 안녕.
안녕.
음, 우리도 돌끝맘 돌끝하다.
안녕.
뿅.
안녕.
온유야, 지우야, 안녕. 뭐, 안녕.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엄마 작년 이 시간에 애기 다 낳네. 그치, 온유 지우 아빠 만난 시간이네. 온유 지우. 아빠한테도 한마디 해. 아빠한테도 한마디. 아빠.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아크, 이제 잘 서요. 잘 내려가고요. 내려가는 것도 터득했어요. 온유지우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따크. 은유도 생일 축하해. 에? 에? 엄마, 아빠 방금 전에 했잖아. 응. 온유야, 그거 엄마 주려고 오는 거야? 어? 어, 아. 배, 앞에 지우씨가 있어요. 저, 그쵸, 지우씨.
안 하시다가 갑자기 손에 빠십니다. 이거 말고. 음, 어? 음, 잘 도네. 속세의 맛이네.
속세의 맛.
양념 소갈비를 먹고 있는 건가요?
너. 누가 먹을래? 온유가 먹을래? 지우가 먹을래? 아, 온유가 먹을 거야?
오, 온유가 먹을 거야?
아. 음, 냠냠냠냠냠.
어우, 속세의 맛.
아. 지, 아. 음, 냠냠냠냠냠. 온유야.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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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눌러볼까?
이 생일 축하해. 온유지우.
알았어, 알았지? 이렇게 봐봐. 그치? 온유야. 장온유.
아이고 이뻐라.
와.
우리 언니. 아이고 이뻐라.
좀 닦아야지. 응. 닦고. 좀 닦고.
너무 잘한다. 아, 손 이렇게 했으면 좋은데.
그만 이제 지우.
이렇게 이쁘냐 너는? 야, 너 어떻게 이렇게 이뻐? 네. 이뻐서 할머니. 슝, 슝.
그래도 잘 있네.
아이고 이쁘라, 아이고 이쁘라. 너 어떻게 이렇게 이쁘니 진짜?
아 더워.
인형 같아, 인형. 우리 언니. 오, 손도 좀 우리 지. 아이고 이쁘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온유지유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온유지유 생일 축하합니다. 우!
박수.
박수, 박수, 박수.
지우 박수.
박수.
오늘 지우도 박수, 지우도 박수. 짝짝꿍.
지우야.
박수.
와.
지우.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온유지유 생일 축하합니다. 우, 얘들아 생일 축하해.
축하한다, 언니야, 지우야.
건강하고 행복하게 자라라.
이야, 생일 축하해.
한 번 더.
건강하게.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온유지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우!
진짜 오늘 아침 몇 시에 오냐고. 밤에 간다.
없잖아, 손에. 지금 손에 없잖아. 어른 됐어. 얘들아. 됐어. 너 이거 먹고 어쩌려고?
음, 돌맞이 케이크도 먹고 있습니다.
들고 왔어?